세계가 주목하는 것은 15일부터 열리는 APEC 통상장관 회의입니다. 여기서 스위스 제네바에서 1차 협상이 있었고 2차 협상, 미중 간의 이 관세 통상 담판이 열립니다. 이게 가장 관심을 끌고 있죠?
예, 사실은 이제 APEC 통상장관회담도 결국 이제 APEC 정상회의의 뭐 좀 사전 준비 차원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사실 관심은 앵커전 말씀하신 대로 미국과 중국 두 나라의 이 2차 관세 협상, 여기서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올 것이냐, 이거에 이제 관심 집중돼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번 APEC 통상장관 회의 자체가 예년의 통상장관회의보다 훨씬 더 관심이 몰릴 수밖에 없는 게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그러니까 3월부터 품목 관세, 그다음에 4월부터 이제 상호 관세 부과하려다가 좀 90일 유예를 했죠.
그렇죠.
요즘 계속 이제 개별 국가 차원의 이제 관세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이제 지난주에 미중 관세 협상이 비교적 굉장히 좀 획기적인 내용으로 좀 결론이 좀 났고, 그게 이제 일테면 말씀하신 대로 고위급 회담이었고, 이번에 이제 제주도에서 양측의 이제 장관은 아니고 이제 실무차, 일테면 미국은 USTR 대표가 나오고 중국 같은 경우는 이 상무부의 국제무역 담당 담판 대표가 나오더군요. 그러니까 베센트 장관보다 한 단계 낮은 이제 실무자급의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무게감 있는 사람들이 이제 협상을 벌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상당히 좀 구체적인 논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요. 전 세계 또 미디어들이, 언론들이 또 이 대한민국 제주도에 관심을 좀 가질 것 같습니다.
네, 미중 2차 담판 매우 중요합니다. 경제 관련 전문가들이 잇따라 물러나면서 이 교육 전문가인 이주호 대통령 권한 대행이 이제 이 APEC 통상장관 회의도 주관을 하는 호스트가 됐어요. 그래서 경제안보전략회의 간담회에서 이번 제주 무역통상장관회의에 대해서 이주호 대행이 언급한 얘기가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정부는 한미 간 2+2 통상협의를 통해 이른바 July 패키지를 마련하기 위한 협의의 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달 중순 개최되는 APEC 무역통상장관회의의 계기에도 한미 간 관세 조치 논의를 위한 장관급 협의가 예정되어 있고 추가적인 기술 협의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미국의 우선순위 파악에 주력하면서 차기 정부가 원활한 협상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춰 나갈 것입니다.
네, 15일에 미중 회의도 중요하지만 16일로 잡혀있는 안덕근 우리 산업부 장관과 제이미슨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 간의 이 면담, 사실상 한미 관세 통상 협상의 실질적 개막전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덕근 산업부 장관과 제주에서 이제 관세 협상과 관련한 중간 점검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미국의 재무부, 한국의 기재부, 또 우리나라의 산업부, 미국의 USTR. 그래서 2+2 이제 통상협의의 후속 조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개 분야에 대해서 논의하게 됩니다. 관세, 비관세, 경제 안보, 투자 협력, 그리고 통화 정책 4개 분야인데요. 실제로 이제 그 한미 양자 회담의 중간 점검뿐만 아니라 결과로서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상당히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미중 간에는 상대적으로 우리가 우려한 것보다는 훨씬 완화된 나름대로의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성과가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그렇죠? 네. 네. 미국과 중국 간에는 115%씩 관세를 깎았고, 제너럴 관세 10%를 빼면 뭐 20% 펜타닐만 남으니까 우리도 그에 준한 얘기가 오고 가지 않을까, 확 내려갈 것이다, 이런 기대를 말씀해 주십니다. 주요 안건들에 대한 의제들은 공식 발표 안 됐습니다만 한미 두 나라의 입장 어떤 거죠?
예. 일단 우리 쪽에서는 관세 문제가 제일 큰 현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3월부터 자동차하고 알루미늄, 철강은 이미 품목 관세 25% 부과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제 25%가 얹어져서 수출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실제로 그래서 4월 달까지 나온 수출 통계치를 보더라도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이쪽은 미국 수출이 많이 줄어든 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품목별 관세 현재 이 부분을 대폭 낮추거나 아니면 폐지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이거는 이제 품목 관세니까 뭐 상호 관세, 이게 이제 일종의 보편 관세로 모든 품목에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90일 유예가 됐는데 이게 7월 8일이니까 사실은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남은 게 아닙니다. 이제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거 역시 이거는 이제 뭐 폐지까지 쉽지 않겠죠.
네.
지금 영국과의 협상, 그다음에 중국과의 협상에서 이제 10%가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보편관세가 부과되는 건 이제 사실상 이제 일종의 마지노선처럼 됐기 때문에 우리도 10% 또는 10%에 근접한 상호관세율을 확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현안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렇게 뭔가를 받으려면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 관련돼서는 이미 사실 어느 정도 얘기가 된 거긴 합니다만 일단 제일 먼저 거래되는 협상 카드는 조선업 협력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렇죠.
특히 조선업 같은 경우는 단순히 컨테이너선 같은 상선만 주어주는 게 LNG선이나 컨테이너선 같은 상선뿐만이 아니라 군함 문제가 또 있거든요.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죠.
네.
미국에서는 사실 이게 더 급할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워낙에 배를 좀 많이 짓고 있기 때문에 군함도 그렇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아니면 사실 해줄 수가 없습니다. 일본도 조선업이 발달된 나라긴 한데 지금 우리한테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협상 카드로서 레버리지를 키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 측에서는 이제 방위비 얘기 또 하겠죠. 증액해달라고. 그다음에 또 하나가 우리 국민들께서 좀 예민해하신 부분이 이제 미국산 쇠고기.
네.
현재는 30개월짜리 미만만 되는데 이제 그 이상으로 해달라는 요구를 할 게 뻔해 보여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잘 조율할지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